안녕하세요. 해보는 헝가리어 다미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도 서바이벌 헝가리어에 대해 알아볼게요. 위기 상황에서 여러분을 구해줄 꼭 필요한 헝가리어 표현입니다. 타지에 나와서 갑자기 아프면 큰일입니다. 관련 표현을 잘 익혀서 미리 준비해보세요. 일단 몸이 안 좋아요. 몸이 좀 아파요. 부터 볼게요. Rosszul vagyok. 한 번 더 해볼게요. Rosszul vagyok. 이번에 구체적으로 증상과 관련된 표현들이에요. 열이 날 때는 lázas vagyok. Lázas vagyok 이라고 하세요. Fáj a는 아주 유용한 표현이에요. 여기에다 아픈 부위를 더하기만 하면 어디 어디가 아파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머리가 아플 때는 fáj a fejem. Fáj a fejem. 치통이 있을 때는 fáj a fogam. Fáj a fogam. 배가 아플 때는 fáj a hasam. Fáj a hasam. 허리 아플 때는 fáj a derekam. Fáj a derekam. 다리 아플 때는 fáj a lábam. Fáj a lábam. 이렇게 하시면 돼요. 소화가 안 되면 rossz a gyomrom. Rossz a gyomrom 이라고 하면 되고요. 아프면 병원 가는 게 좋죠. 헝가리어로 병원은 kórház, kórház. 약국은 patika, patika. 아니면 gyógyszertár, gyógyszertár. 약은 gyógyszer, gyógyszer 이라고 합니다. 정말 정말 위급한 상황에는 구급차를 불러달라고 해야 합니다. 헝가리 구급차 부르려면 국번 없이 112만 누르고 부르면 됩니다. Hívj mentőt. Hívj mentőt. 헝가리어 공부하시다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다미쌤을 찾아주세요. 다음 시간까지 열심히 공부하세요.